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9월 11일 수요일 오후 마감 브리핑 짧고 팩트 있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삼성중공업은 1.6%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제 차트 한번 볼게요. 제가 조금 전에 영상에서는 제 차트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지 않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요거는 옆에 놔두고, 자, 보이시죠? 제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핑크와 파란색이 지금 다 이제 거의 접점이 다 만나져 갑니다. 지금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아까 그 중간 브리핑에서 1시쯤에 했던 브리핑에서 정말 여유가 있고 내가 정말 없어도 되는 돈은 없어도 되는 돈은 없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없어도 되는 돈이 아니라 정말 여유가 있고 내가 오늘 시드머니 투입할 여력 있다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오늘 조금 들어가서 한 번 더 노려보는 것도 나쁜 전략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지금 다 만나가고 있고 지금 내일 아니면은 모레 안으로 지금 이게 만나게 될 텐데 그때를 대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정도 추매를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 영상대로 했다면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때 반발 상승을 노렸을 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내일이라도 어제 예상 시나리오대로 10,400원과 10,500원 사이에 슈팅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수익을 실현하셔야 됩니다. 오늘 뭐 힘이 조금 모자라긴 했습니다만은 초반에 스타트는 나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내일 10,400원, 10,500원 구간에 여러분들이 꼭 요 구간을 한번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분할 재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네이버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계속해서 모아가도 전혀 무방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엘지전자 마찬가지입니다. 차트 괜찮습니다. 이쁩니다. 엘지생활건강 오늘 뭐 또 막판에는 조금 끌어당겨 가지고 오늘 4%에서 밀려서 3%는 뭐 마감했습니다만은 막판에 조금 끌어올리는 그런 형국이 나왔습니다. 엘지생활건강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뭐 2주 전부터 계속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turnaround signal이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시간상의 문제지 뭐 그렇다고 해서 시간을 제가 뭐 6개월 1년씩 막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지 괜찮습니다. 여러분 조금씩만 더 여유있게 지켜보시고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HM의 오늘은 보합권에 마무리되었고요. 말씀드렸던 KG모빌리티 여러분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좋은 포지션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접근하셔도 관계없다라는 말씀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GS리테일 어제도 강력하게 추천드렸습니다.
편의점은 절대, 그 프랜차이즈 회사들은 점주들의 고효를 짜내고 있지만 결국 자기들의 어떤 이익과 재무적 그 상승에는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 점주는 뒤져가는데, 그래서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만은 뭐 누가 하라 했나 라고 하면 할 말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합리적인 상생이 되어야 되는데, 정말 누가 저희 교육방에도 편의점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원수에게 권하는 게 편의점이다 라고 이렇게 웃지 못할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 편의점 하시는 분들 원수에게 권해야 될 게 편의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참, 씁쓸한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볼게요. 자, LG에너지솔루션 어제 빠졌던 거 오늘 싹 다 만가이 했습니다. 만가이 이렇게 하면 일본 말이죠. 예, 만에 다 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오늘 1%대 마감했고요. 상승 마감했고요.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는 절대 여러분들 함부로 접근하셔서는 안 된다라고 제가 경고에 경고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제가 지금 오토엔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종목이고 제가 공개로 추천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토엔은 아직까지 살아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그거 꼭 명심하시고 오토엔을 절대 관심 종목에서 빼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제 말 안 들었다가는. 자, 전반적으로는 오늘 다 나쁘지 않은 소소한 마감했습니다. 내일 추석 앞두고 이제 이틀 남았는데 바짝 좀 증시가 달아올라가지고 올랐으면 좋겠는데, 진짜 미국장 오를 때는 같이 안 오르고 미국장 내리면은 같이 쳐내리고. 자, 우리나라 증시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금투세 폐지가 확정이 됐습니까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지금 그렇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금투세 폐지가 아직까지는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보세요 여러분. 자, 금투세 폐지가 아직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전향적으로 결단해달라 뭐 이렇게 막 야당에서 요구하고 있는데, 제가 진짜 웬만하면은 중립적인 입장이지 뭐냐 입장이지만 사실은 저는 약간의 진보에 가까운 사람이거든요. 보수의 땅에 살고 있지만은. 근데 이거는 진짜 주식하는 사람으로서 이건 아니에요. 금투세는 진짜 아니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 <laughs> 이게 제가 이런 정치 논리를 여러분들한테 잠깐 내가 좀 설명하면 좀 웃긴 얘기가 될 수 있는데, 그 당시에 그 이제 군사정부 시절, 뭐 군사정권 시절에 저도 뭐 초등학생이었고 다 했지 그런 시절이었습니다만은, 그때 민주화를 위해서 헌신하고 투신 뭐냐 했던 그런 이제 민주화에 참여했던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경제를 접할 기회가 없었어요. 정치적인 논리에 빠져가지고 인생을 다 보낸 분들이기 때문에 경제 논리에는 사실은 지금이야 이분들이 똑똑하고 이제 세월의 흐름을 다 이분들이 똑똑한 분들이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있지만은 그 당시에 그 어떤 그런 이분법적과 사고방식에 조금 사로잡힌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속된 말로 진짜 남들 돈 벌고 있을 때, 야, 이분들은 데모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경제적인 논리가 조금 이상의 현실과는 조금 한 두세 걸음 떨어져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많이 이제 이분들 똑똑하고 이제 경제를 다 알고 계시지만은 그 당시에 거쳐온 분들이 아직도 그러한 조금 이렇게 지식이 고지식한 그 기조가 남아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스갯소리로 경제는 보수한테 맡기고 정치는 진보가 해라라는 말도 진짜 웃지 못할 그러한 말도 있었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 지금 진보 진영에 계신 그 야당들이 이 금투세는 진짜 이거는 아니거든요, 개미들한테는. 정말로. 이렇게 되면은 투자도 위축되고 한국 증시가 더더욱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우리 개미들이 다 합심해가지고 진짜 청원 반대도 청원해가지고 반대 여론도 전달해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금투세 폐지가 지금 뭐 한의 많이 하고 있는데 아마 여론을 의식한다면은 민주당도 함부로는 이렇게 세게는 못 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요것만 좀 잘 해결되면은 우리 증시 하반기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시너지에 활활 타오르는 전체 증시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금투세 폐지 25만원, 뭐 지역법 등 뭐 경제 대정부 질문에서 오늘 저도 조금 전에까지 국회 방송 보고 있었는데, 보고 있으면은 사실은 진짜 디테일한 경제적인 현실 경제적인 논리는 오히려 야당이 좀 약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거는 저도 뭐 굳이 좌우 따지자면 저도 좌쪽에 가깝긴 합니다만은 이 부분만큼은 조금 이렇게 현실적인 경제를 이분들이 조금 받아들이셔야 되고 좀 더 아셔야 돼요, 진짜로. 왜냐면 이분들은 내가 젊었을 때 너희들 위해서, 이 나라 위해서 민주화 운동하고 데모하고 화염병 던지고 해가지고 그에 대한 보상 심리를 자기들이 이제 정치적인 보상을 받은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현실 경제를 접할 기회가 많이 없었던 분들입니다. 아직까지 그런 사고가 조금 많이 고지식하게 박혀 있어요. 예, 그래서 진짜로 저는 정말 좋아하지는 않지만 자영업자 입장에서 정말 좋았던 시절이 있는데 대부분 다 보수 정권의 집권 시절이 대부분 다 우리 기업하는 사람들, 자영업하는 사람들은 부정하지 못할 겁니다. 좋았던 시절일 겁니다. 예, 그 부분은 참 제가 이런 씁쓸한 얘기를 했으면 죄송합니다만은 어쨌든 금투세가 좀 폐지가 된다고 한다면은 우리 증시가 좀 살아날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우리 개미들이 청원하고 또 청원하고 정말 현실을 좀 전달하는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그렇게 마무리 코멘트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중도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냉정하게, 이거는 뭐 무조건적으로 현 정부 여당을 까는 것만이 그게 정말 올바른 정치의 그 시각은 아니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현실 정치를, 현실 경제를 조금 민주당이 좀 알아야 돼요. 진짜 좀 약간 동떨어진 사고방식이 좀 간혹가다가 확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이다라고 제가 제 의견을 좀 사견을 첨부합니다. 자, 내일 아침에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삼성중공업 꼭 슈팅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